안녕하세요. 동네 피아노 고수입니다. 어저께 쳤던 열정의 타란텔라를 한 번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열정의 타란텔라라는 것은 춤인데, 타란텔라는 이탈리아의 항구 도시인 타란토 지방의 민속춤에서 보통 8분의 6박자입니다. 전설에 따르면 독거미, 타란툴라 거미에게 물렸을 때 빠르고 리드미컬하게 열정적으로 춤을 추면 몸에 있는 독이 땀으로 빠져나가 치료가 되었다고 합니다. 그런 것을 의미로 담아서 열정의 타란텔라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